진짜 infusion 펌프 훔쳐간 병동 어디냐 찾아낸다. 내가 이것 때문에 오늘 퇴근 못했다. 아, 진짜 인간적으로 우리 infusion 펌프 포함해서 모든 기구 같은 거는 우리 다 같은 간호사잖아. 예? 좀 제발 세비지 마. 그거 없으면은 퇴근 못하고 카운트 망하는 거 우리 모두 다 알잖아요. 간호사들끼리 좀 뭉쳐야 된다, 애가. 예? 세비 가지 마세요. 병동이라든지 이렇게 다 적혀있어. 적혀있는데 그냥 어? 뭐고? 하면서 그냥 쓰지 마세요. 알아서 찾아오겠지. 이러지 마. 모른다니까. 다 빌려줬는데 진짜다. Infusion 펌프 세비 가지 마세요. 휠체어 폴 때 미친다고요. 그래, 그거 찾아드리는 게 진짜로 늦게 퇴근하고 서로서로 세비고 하는 거죠. 나가세요. 진짜로 세비는 거 생각하니까 좀 개킹 받는 거 있는데, A-line cuff기라고 해가지고 그 물품이 있어요. 거기 우리가 난 응급실이니까 이엠씨 이렇게 적는단 말이에요. 쓴단 말이야. 없어졌어. 그런데 A-line cuff를 써야 되는데 없어져가지고 일단은 다른 부서에 빌려야 됐어. 빌렸어. 내 어느 부서라고 얘기하진 않겠어. 빌렸는데 그 뻔히 이엠씨 적혀있는데 두 줄 긋고 자기 부서에 써놓음. 개킹 받음. <laughs> 그래가지고 거기 전화해가지고 어 선생님 이거 A-line cuff 이거 우리 거인 것 같은데요. 하니까 에? 왜요? 저기 이엠씨 적혀있는데요. 이 두 줄 긋고 이거 부서 써놓으신 것 같은데. 하니까 아, 아 그런가요? 이지랄 해가지고 그래도 안 돌려줬잖아. 그래서 찾았어. 씨팔. 아니 좀 양심적으로 좀, 아니 그 두 줄 긋는 것도 있었고 매직으로 해놓으니까 알코올솜으로 겁나 닦았어. 근데 그 잔상이 이엠씨 이렇게 잔상이 남아있단 말이야. 그게 뻔히 그 보이는데 거기다 굳이 꿋꿋하게 자기 부서 이름 딱 써놨어. 존나 너무합니다. 그거 찾는다고 찾는다고 예? 고생 고생을 다 했는데 복수할 거예요 나도. <laughs> 아니 아니 복수하면 안 돼. 이제 서로가 힘들어. 나도 겪어보니까 너무 힘들어. 알코올 swab으로 지우고 지네 거로 바꿔둠. 그니까 시판 그 잔상이 남아있다니까. 그 잔상이 그 이엠씨 이렇게 진짜 흐릿하게 그 남아있어. 이제부터 그 물건은 우리 병동 겁니다. 진짜 내 지구 끝까지 찾아가지고 찾아본다. 그 죄를 묻겠다.